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믿음으로 살기 위하여 예배할 수 있도록 도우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매우 추운 이 일기 속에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포인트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을 영혼육을 지켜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 하루 아니요 일평생 아버지 주 안에 영혼육이 건강하고 강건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거룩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어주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남종들 여종들, 오늘도 각자의 환경에서 아버지 맡겨주신 교회와 맡겨주신 가정과 영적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지혜로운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울더라도 씨를 뿌리는 자에게 아버지 추수하는 기쁨이 있게 될 것을 믿으며 아버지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오니 주님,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반드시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다시 아름다운 열매를 준비하는 믿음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적 자녀들 주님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어린 유아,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 주님 돌보시고 붙들어 주셔서 믿음의 아버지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고 소망과 꿈과 비전을 주셔서 어디에 내놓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아버지 주의 향기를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들로 다 자라낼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의 연약한 분들의 삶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키워가시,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하나님께서 고치시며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 받으실 시간이 오게 될 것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한 공동체로 부름받았사오니 함께 예배하는 믿음의 시간이 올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돌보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니엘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 드리리이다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내가 능히 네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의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본 환상은 이러하니라. 왕이여, 왕의 침상에서 장래 일을 생각하실 때 은밀한 것을 나타내신 이가 장래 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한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알려주려 하심이니이다. 아멘. 아, 사람은 어, 뭐 여러 종류가 있지만 아, 특별히 사람 중에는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이득을 더 어, 치우쳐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오늘 이 아리옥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죠. 아, 이제 본문의 말씀은 아니지만 이 장의 말씀에 보면 어, 십사 절 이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를 들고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니엘이 아리옥에게 내가 왕께 가, 나아가겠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인 이십오 절에 이 아리옥의 태도가 이렇습니다. 다니엘을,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이르되 내가 사로잡혀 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이다. 네, 제가 성경을 읽을 때는 이 아리옥은 어, 내가 찾아내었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왕 앞에 무언가 공로를 인정받고 싶은 자기중심적인 마음인 것이죠. 그러나 이 다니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 이십칠 절부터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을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아, 왕 앞에 꿈을 해석하러 온 사람은 다니엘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내가 해석하겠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은밀한 것을 왕에게 보이실 것이고 그런 것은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꿈을 보이셨고 나도 지금 그것을 듣고 와서 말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주신 것을 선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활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내가 했다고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공로를 누구에 돌려야 합니까? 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성삼위 아버지 하나님께 돌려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를 살게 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놓지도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오늘도 그 풍성한 긍휼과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붙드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내는 복된 하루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하는 우리에게 주님 선한 손으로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의 영광을 추구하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돌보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